평양 사투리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청년 윌리엄 해밀턴 쇼. 그는 천구백이십이 년 유월 미국 감리교 선교사의 아들로 평양에서 나고 자랐습니다. 한국인과는 확연하게 다른 생김새였으나 쇼 대위는 스스로 미국과 함께 한국을 자신의 고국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는 평양 외국인 고등학교까지 졸업을 하였으나 천구백사십일 년 일본에 의해 강제 추방됩니다. 이후 미 해군 장교로 입대하여 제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으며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는 어뢰정 부장으로 참가하기도 합니다. 대한민국의 광복 이후 쇼 대위는 미 군정청 경제협력관으로 다시금 한국 땅을 밟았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이 년간 해군 사관학교의 전신인 조선해안경비대 사관학교의 교관으로 근무하면서 사관생도들에게 함정 운용술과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의 기초를 닦는데 적지 않은 기여를 한 거죠. 이후 그는 하버드 대학교에서 동아시아 박사과정을 밟기 위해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미국으로 귀국한 지 일 년 뒤 쇼 대위는 충격적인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은 그를 다시 한국으로 이끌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당시 그는 아내와 두 아들로 인한 책임감으로 한국행을 잠깐 망설이다가 결국 펜을 꺼내듭니다. 그리고 부모님에게 편지를 남기기 시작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지금 한국 국민이 자유를 수호하기 위하여 피를 흘리고 있는데 이를 먼저 돕지 않고 외면한 채 전쟁이 끝나기를 기다렸다가 평화시에 한국의 선교사로 돌아간다는 것은 제 양심이 도저히 허락되지 않습니다. 이 자식의 결심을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마음먹은 그는 곧바로 자발적으로 미 해군에 재입대하여 육이오 전쟁에 참전합니다. 윌리엄 해밀턴 쇼 대위는 평양에서 태어나 한국어에 능통하였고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참전했던 경험도 있습니다. 때문에 그는 정보장교로 맥아더 유엔군 사령관을 도와 인천 상륙작전 성공에 크게 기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 탈환작전 때 은평구 녹번리에서 북한군의 총격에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숨을 거뒀습니다. 서울 탈환을 일주일 앞둔 때였습니다.
사실 그는 미국인이었기 때문에 원한다면 재입대를 하지 않고 선교사로서 삶을 살 수도 있었습니다. 그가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뭘까요? 나도 한국에서 태어났으니 한국 사람입니다. 내 조국에서 전쟁이 났는데 어떻게 마음 편하게 공부만 하고 있겠어요? 내 조국의 평화가 온 다음에 공부해도 늦지 않아요. 쇼 대위가 인천 상륙작전 직후 해군 삼각산함 함장이었던 이성호 중령에게 한 말입니다. 그가 진정 원했던 것은 조국의 평화, 대한민국의 평화였던 것입니다. 그의 한국 이름은 서위렴으로 평양에서 선교사로 활동한 윌리엄 얼 쇼의 아들입니다. 그의 아버지는 육이오 전쟁 당시 주한미군 군목으로 자원 입대해 한국 군대의 군목 제도를 도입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그는 가족 대대로가 한국을 사랑했던 진정한 한국인이었습니다. 우리나라를 지켜준 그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억하며 우리 해군은 대한민국 국민과 바다를 철통같이 지키고 있습니다.